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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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잠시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평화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국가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우리 국가 공동체를 유지하고 그 중에서도 우리 국민들의 생명을 지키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국민의 생명을 침해하는 요인들은 질병, 재난, 전쟁, 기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 가장 급격하게 공동체를 파괴하는 그리고 국민의 생명을 침해하는 것이 바로 전쟁입니다. 전쟁의 위협이 서서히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안보란, 국가 안보란 전쟁을 해서 대량 파괴와 살상을 겪은 후에 이기는 것이 아니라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어야 하고, 그 이상의 진정한 안보는 싸울 필요가 없게 만드는 것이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강대강 대결로 군비 확장 경쟁을 하고 우리가 이렇게 더 강력하니 너 항복해라 라는 정책만으로는 평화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전쟁과 갈등을 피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쟁 중에도 외교는 하는 것처럼 오른 주먹으로 싸워도 왼손으로는 악수를 해야 되는 것처럼 국민의 생명과 이 나라의 존속을 원한다면 무력 증강, 국제동맹 강화뿐만 아니라 대화하고 소통하고 신뢰를 쌓고 협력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젊은, 젊은 아들들을 군대에 보내는 부모들이 요즘 입대 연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부족한 병력 자원이 점점 더 줄어든다는 말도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왜 이렇게 국가 때문에 아니면 정권 때문에 불안해야 합니까? 정치가 국민들의 삶을 개선하고 안전하게 만들고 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불안하고 그리고 더 힘겹게 만든다면 그 정치 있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국가 권력은 국민에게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권력을 행사하는 우리의 대리인들은 국민의 대리인, 위임받은 일시적인 권한 행사자들 뿐입니다. 나에게 반대하는 자는 반국가 세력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내가 국가라는 생각에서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이거야말로 전체주의 아닙니까? 왕국에서 왕에 반대하는 자를 역적이라 불렀습니다. 그런데 권력에 반대하는 의견을 내는 국민을 반역이라 부른다면 그들 자신이 바로 국가라고 생각하는 진정한 전체주의자 바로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증명해 줍시다. 대통령은 왕이 아니라 국민의 머슴일 뿐이라는 것을 우리 손으로 증명해 주시라요. 내일을 위해서 힘을 아껴둬야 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조최고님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당장 투쟁을 외치겠습니다. 고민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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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정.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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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네.
말씀 듣겠습니다.